안녕하세요. 준범이 소낭구의 준소지킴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린 소나무 겨울철 관리 뭐가 있겠나? 겨울철에 성장이 멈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리해 줄 게 없겠죠. 그런데 이 어린 소나무가 자라면은 요게 주지로 삼고 갈 가지입니다. 주지 보면은 2차 성장까지 완전히 멈추고 새순이 보면은 많죠. 예, 주지로 삼고 갈 가지는 이렇게 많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요거 관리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? 제가 한 손으로 촬영을 하고 한 손으로 가위질을 하기 때문에 조금 미흡합니다. 요거는 곧 탔네요. 잘라주고 오방향으로 갈 거기 때문에 밑으로 처진 거, 위로 솟은 거, 요렇게 하나, 둘, 셋, 세 개만 남겨줬습니다. 이렇게 많을 때 이렇게 세 개만 남겨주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은 다음 연도에 자랄 때 탄력을 잘 받겠죠. 세력을. 옆에 있는 가지 이것도 제가 한 손으로 촬영하기 때문에 시범 삼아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얘는 10개나 됩니다. 가지가 10개. 다 필요 없다는 거죠. 실질적으로 주지로 가지고 올 갈. 다 잘라버리면 안 되겠죠. 지금 이것도 보시면 여기 벌레가 탔죠. <laughs> 제가 농약을 안 치다 보니까 이렇게 벌레가 탄 자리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개만 남기면, 원래는 한 개만 남겨주면 좋은데, 이런 것을 우려해서 이것들은 희생지로 갈 거기 때문에 일단 4개 정도 남기겠습니다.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은 된다는 거죠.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? 여기 이 가지는 새순이 보이죠? 몽골몽골. 아이고야, 숫자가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, 10개 옆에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자라나 버리면 세력을 못 받겠죠. 그래서 가위를 가지고 여기도 잠시만요. 제가 연초를 옆으로 제거를 하고, 이렇게 사이에 손으로 해줘도 됩니다. 손으로. 촬영이 제대로 되나 모르겠네요. 손으로 이렇게 따줘도 됩니다. 벌레가 한 마리 들어있네요. 큰일 났습니다. 요거는 조금만 제거를 하고 좀 많이 남겨 놓겠습니다. 여기 한 마리 들어있나 보네요. 벌레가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래도 6개나 되네요. 작은 거, 세력 약한 거 하나 더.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은 다음 연도 봄에 네 가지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. 이것을 해주면은 세력지가 잘 세력을 받아 나가겠죠. 또 옆에 있는 가지 또 볼까요? 여기 그래도 2차 성장까지 했네요. 2차 성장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 가지가 있고, 네 개 가지가 있고, 그 위에 여기 순이 있죠. 그래서 밑에 있는 네 개 가지 중에 두 개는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. 두 개는 이렇게 제거하고, 가운데도 하나 있고 됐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순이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가 있네요. 여섯 개. 여기 보이시죠? 여섯 개, 여섯 개. 이 순은 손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해줘도 됩니다. 이렇게 세 개만 남기고 제거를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세 개에서만 세력을 받겠죠. 세력을 더 잘 받아 나가겠죠. 이렇게 끝순을 한 번씩 정리해주면, 시간이 날 때마다 끝순을 한번 정리를 해주면은 세력을 잘 받아 나갈 거라 생각됩니다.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정리를 한번 해줬네요. 가지가 하나, 둘, 셋. 여기 속에 들어있는 이 가지는 조금 더 커서 봄쯤에 보고 정리를 하기 너무 현재 작습니다. 봄쯤에 한번 정리를 해주면 되고, 또 여기 가지 한번 볼까요? 이 가지도 2차 성장까지 마쳤습니다. 2차 성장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속에 다섯, 여섯, 일곱 개입니다. 7개 중에 실질적으로 제가 가져갈 방향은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한 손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렵네요.
세 개 남겼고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가운데 아주 많죠. 이것들은 봄에 또 더 자라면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. 가위로 해줘도 되고, 개수가 많죠. 이렇게 해서 3개, 4개, 4개 정도 남았습니다. 이 작업은 내년 봄 4월 새순이 나올 때까지, 해주면은 성장하는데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이 나무도 한번 볼까요? 이 나무도 2차 성장까지 마쳤네요. 2차 성장까지 총 5가지, 2차 성장 5가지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가운데 거 하나 똑 잘라내고, 배, 아이고, 잘 가위질이 잘 안됩니다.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쪽에 거 똑 잘라내고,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. 저쪽으로 가야 되네요. 이쪽 방향에 하나 더 똑 잘라내고, 하나, 둘, 셋. 세 가지 남겨놓고 가운데 순 있죠? 와우, 이거는 가운데 순이 하나씩만 나 있습니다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 난 경우도 있고 하나만 난 경우도 있고. 내년 봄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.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